나 왜 이거, 아니 무슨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왜 폭주가 안 나가?
나가라는 소리였지.
뭐지? 이거 무슨 버그야 이게? 왜 폭주 계속 100에서 안 차올랐어? 뭐지? 아, 요즘 뭔가 피곤한지 계속 입에 커피를 대고 살대요. 나 원래 커피 잘 안 마시는 사람인데 오늘만 3번 먹었어, 커피를. 블랙으로. 로지가 2명? 아, 정말 힘든 게임이 되겠고. 로지가 3명이네요. 저격아야 2명. 갑자기 막 팔찌 터트리고 싶은 거 있죠. 자, 빵야빵야 소리가 나올 때가 됐어.
아,
그럴 줄 알았어. 절대 안 갑니다, 가까이.
최소한
오, 좋아. 이거만 있으면 무기는 나오죠. 일단 파밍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지금까지는 아직.
다들 한번 꾸지 않나?
억가를 잘 이겨내고 있어. 템 억가를. 좋아요.
자,
고철 나왔고요. 하나. 게임할 때 항상 그 감정에 휘말려서 저 타는데? 바로 벽궁 이러면은 이게 점수가 안 올라요.
제법이잖아.
늑대도 잡힌 지 얼마 안 됐네. 알파는 처치. 우리 연못에는 치열한 싸움 중이겠네요. 절에 가서 이제 도망쳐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어디 누가 들어?
그런 친구들을 하이에나 해볼 생각 해볼까?
이 매그너스가 간다.
번화가나 이쪽 이쪽 이렇게 해가지고 도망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이런 거요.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아이고, 아파. 아, 하지마. 아, 하지 말라.
제압하겠어요.
하지 말라고. 어? 야, 이리 와봐. 아니, 너 좀 그렇게 붙으면 되니? 야, 저격아야가 무슨 무적인 줄 알아?
많이 들고 갈까?
좋아요, 2kill. 운이 좋았네요. 딱 생각대로 됐어요. 여기서 분명히 싸우고 있을 테고 그거를 먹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됐네요, 해결은. 미스릴 또 모자를 갑시다, 이러면. 아니면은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나 여의봉 이번에 못 뽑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차라리 미스릴 퀴버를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미스릴 퀴버를 가고 아예 여의봉을 배제하는 플레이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미방은 안 돼.
자, 간다. 받아보라고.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이.
미방은 나중에 레이더로 어차피 바뀔 거라. 퀴버를 낍시다. 위클이 숲 쪽으로 들어가는? 어째서? 이거 위클 버프는 뺏기면 안 돼.
뚝배기.
가자! 이거. 됐어. 버건디. 버건디지. 버건디지. 이건 버건디지. 버건디까지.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이거 여의봉은 안 나왔지만 어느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근데 문제는 얘야. 얘가 살아있는 게 제일 문제야.
아디오.
이건 아디오스야. 우리 쇼 친구가 과연 유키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유키가 쇼를 잡을 것인가. 둘 다 재앙이긴 해요. 근데 이제 쇼 친구가 죽어버렸네. 아, 살려줘.
아디오.
아, 이렇게 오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세요. 이렇게 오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아.
먹어라. 뚝배기.
컷! 이렇게 해서 유튜브 각이 바로 뽑혔네요.
이 매그너스가 간다.
아유, 다 남겨줬어요. 애들 다 착했나봐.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4명이 아주 착했나봐.
하루 종일 보물찾기.
아, 저 보라색 무기 나왔네. 도망갑시다. 지금 이거 답 없어. 지금 저기 지금 무기 나오고 무기 나왔잖아.
한번 볼까?
고쳐야겠다. 봐봤지?
어딜 도망가려고?
어? 잠깐만, 너 스태미너 어디 갔어? 너 스태미너 어디 있어? 이 새끼가. 스태미너 조심해라.
어이, 어디서 계속 나오는 게 주단 나오기 전투로 가지.
너도 인권이 없어지는 수가 있다. 다들. 얘들아.
자, 간다.
얘들아.
받아보라고.
내가 한입 해도 될까? 뚝배기! 응, 고맙다. 아, 고맙다. 내가 한입 해도 될까? 아니, 이걸 피했다고? 운석 고마워. 나 다 상관없어. 운석만 가져갔으면. 내 거 쿨만 날렸네? 뭐야 이거?
뭐가 들었나?
됐어.
이제 좀 달려볼까?
아니, 이럴 수가. 버그인가? 빨리 여의봉 만들고 싶네. 아, 2일차 나한테 여의봉? 군침이 싹 도네.
볼까?
와우, 여기 세트까지 준비해놓는. 아, 잠깐만. 림브라. 아니, 여러분, 이거 좋아할 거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잘 된 적이 없어. 지금 조졌어요.
오케이. 좀 아플 거다.
뭐가 나왔어?
글쎄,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뭐가 나온 거야? 뭐가
이 힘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나왔어? 뭐가 나왔어? 같이 보자. 아, EMP! 그렇지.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제대로 된 물건
한번 드론을 좀 해볼까? 이렇게 해서. 화약이 절에서 나오고요. 배터리가 번화가에서 나오. 아, 그럼 번화가 배터리 빨리 하나 주워놔야겠다. 이러면. 이쪽에 없으면 좀 아, 여기 있다.
조용하구만.
좋아. 이제 누군가 아이소를 죽이더라도 문제가 생기니까 일단 만들어놔.
칼이란 낡은 방식일 뿐이.
EMP 드론. 아, 건전지 하나 더 찾아줄 걸 이러면. 와드 하나 더 가져갑시다. 그래가지고 게임에 치기 싫은 거지.
좀 아플 거다.
이리 와봐봐.
어떤 운동이세요?
야,
음악을 읽어주고 싶어요.
아이고. 그걸 너한테 쓰면 어떡하니? 이리 와봐봐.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내 앞에선 못 달린다.
아이고, 이러면 쿨다운 길어지는.
책을 듣겠어요.
춤춰주는 게 뭐야 나?
못 맞췄.
자, 간다. 받아보라고. 이게 있어야 말이지.
아하, 써보세요, 아저씨. 아저씨 써보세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보상이 엉망이구만.
아니요.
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 자, 간다. 받아보라고.
까불지 마. 좋아요.
약한 녀석들은
뭐야?
저기 잘 탈 것 같아. 하게 해줄게.
Nope.
줄 거야.
아이, 존나 빠르네 진짜.
그렇게 될 거야.
아, 이거 못 쫓아가겠다. 아야.
좁은 홀 될 뿐이지.
됐어.
시체가 될 뿐이지.
아이테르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죽었네요, 이 친구. 퀸 오브 아트? 퀸 오브 아트.
미안하지만
뭐야, 왜? 야, 이리 와봐.
옳지, 그대로 계세요.
이리 와봐. 아, 참.
좀 아플 거다.
아, 아파. 도망 쭉 빼, 쭉 빼. 나 어차피 시간 남아. 나 시간 남아. 나 체육 들어가도 돼. 쭉 빼.
어이,
좋았어. 아, 좋았어. 자.
현우, 현우
아파. 야, 쭉 빠져. 좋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이용 뒤로. 0, 0번. 0번. 다 설치해. 다 부숴. 이거나 먹어라! 컷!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아우, 저놈 새끼. 아씨, 이거 참, 억까가 많네요. 아니, 억까난 거 아니야?
각자 제 갈 길 가자고.
아하, 이보세요.
응?
그렇지.
Nope. Nope.
오, 이거 궁 맞췄으면 이겼는데.
참가자가
이거 궁 맞췄으면 이기는 거잖아.
녀석.
아, 진짜 아깝다.
다음번에도 이런 행운이 찾아오진 않을.
골, 아니, 다이아. 완벽하네요. 그래도 다이아 됐으면 됐지. 아쉽게 됐다. 다이아.